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폭이 어마어마하죠. 오늘은 반도체 강세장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가온칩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담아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월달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주식 특히나 지금 처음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주가의 흐름 자체가 일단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가 싶었더니 그쵸? 좀 조정 뒤에 바로 오늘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무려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로 상한가까지 도달했는데요. 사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여러분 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일, 이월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한창 매수세가 이렇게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어제도 상승했지만 다시 한번 오늘은 급등한 거거든요. 최근에 엔비디아 훈풍 때문에 이렇게 주가는 크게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히려 삼성의 엠에이 이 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가온칩스는요, 이런 얘기가 정말로 나온 지가 벌써 육 개월째 접어들었어요. 자, 이제는 삼성의 에이지아이 칩, 이 사실 새로운 또 추가할 수 있는 비밀 병기인데요. 레인보우도 그랬었죠. 자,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상한가를 기록하는 가운데 최근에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가 지금 최대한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출하량도 지금 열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주로 스마트폰과 그리고 피씨에 걸쳐서요. 지난해 이천구백만 대에서 올해 삼억 대로 무려 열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 삼성전자가 발빠르게 갤럭시 이사죠. 자, on-device 에이아이 폰 선점 효과로 인해서 내년도에는 on-device 에이아이 시장 점유율을 무려 오십오 퍼센트 정도를 점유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가온칩스는 바로 시스템 반도체 전문 디자인 솔루션 기업이잖아요. 여기에 바로 삼성 파운드리의 공식 파트너사이기도 합니다. 이미 가온칩스는 정말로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무려 오백오십억 규모의 인공지능용 주문형 반도체 설계 개발 계약을 수주한 바도 있고, 또 이미 앞서서도 이백사십오억 규모의 주문형 반도체 설계를 수주하기도 했었죠. 특히 지난해 매출액 대비 오십육 점 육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인데요. 계약 기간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 시월 십오일로 잡혀 있고, 가온칩스가 공시 두 건을 최대한 이제 최소 발표를 하면서 총 얼마예요? 삼백일억 정도 규모의 주문형 반도체 설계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과 함께 이제 다시 한번 가온칩스가 가장 높은 기술 경쟁력을 갖추면서 더 크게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주가의 흐름이요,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다가 좀 빠지는가 싶더니 바로 조정 뒤에 급등, 이제 상승하면서 크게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와줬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지껏 가온칩스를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목표가, 매수, 매도가, 적정 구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여러분 고점 찍고 크게 급등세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올릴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면서 모멘텀이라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여러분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가온칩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가온이라고 남겨주세요. 두 글자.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충분히 여러분과 뭐 해야 돼요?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가온칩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두 글자로 가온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가온칩스로 돌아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온칩스가 일본의 대형 반도체 상사와도 사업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왜냐? 자, 일본의 자, 토멘이라는 디바이스 협업을 했는데 현지 시장 공략을 위해서요. 특히 연매출 삼 조 반도체 유통회사다 보니까요. 이번에 일본 시스템 반도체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오백오십육억 육천삼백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용 주문형 반도체 설계 개발과 관련해서 자, 일본향 수출 계약을 일본 현지 법인 가온칩스 재팬이 수주했다고 공시한 바가 있었죠. 이게 여러분 가온칩스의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의 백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규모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지금 가온칩스가요, 왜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느냐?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셔서요. 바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로 크게 기세 등등하고 있어요. 왜요? 지금 최근에 엔비디아 굉장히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죠, 여러분. 자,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지금 급등세로 인한 기대감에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고 있고요. 자, 이를 반영하듯이 바로 엔비디아 훈풍으로 인해서 바로 이렇게 주가는 상한가까지 치고 올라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질 것인지 나와줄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자체가 여전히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상한가로 올라가더라도 아마 좀 불안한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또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내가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고점도 찍었고, 그것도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에 거래량까지 역대급 서줬다. 이건 뭐예요? 그냥 거래량 보면 알 수 있고요. 차트를 보면 알 수 있죠. 간단 얘기예요. 그래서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끌고 갈지, 바로 대응 방법이겠죠. 특히나 세력들 더 많이 움직일 겁니다. 더 많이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구체적인 대응 방법, 그리고 충분한 소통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이렇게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런 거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 아니면 뉴스가 전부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이게 단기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위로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로는 물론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이 가온칩스 관련해서 주가를 더 크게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이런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가온칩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가온칩스의 가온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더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거 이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올 한 해 여러분들 정말 원하는 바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월달 맞이해서 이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자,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